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래간만에 예수께로 가면 코드 연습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원하시는 우리 구독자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C 코드로 샵이나 플랫이 붙지 않는 걸로 하면 좋은데 노래할 때는 그렇게 하면 너무 낮아지거나 아니면 더 음정을 소리가 내기가 힘들어서 한 8 샵 하나 있는 거 정도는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자, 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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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둘, 셋. 자, 파의 샵이 있어서 이 검은 건반 파, 솔, 라, 시, 솔, 레, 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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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자, 파샵. 검은 건반 또 파샵, 솔, 둘, 셋, 넷. 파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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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파샵, 미, 레, 셋, 넷, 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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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둘, 셋, 파샵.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솔, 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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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그 다음에 여기 검은 건반요, 파의 샵. 자, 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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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둘, 셋. 둘, 셋, 넷. 예수, 솔, 파, 미, 솔, 파, 미, 레, 둘, 셋, 넷. 솔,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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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셋, 넷. 파, 솔, 라, 파, 솔. 좋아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왼손은요, G 코드잖아요. 기억나시죠? C, D, E, F, G. 자, G는 솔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치면 겹치니까 밑으로 좀 내려가 보세요. 자, 처음에 자, 이게 어려우시면 한 번만 칠게요. 예수께로 가면, 자, C 코드 도미솔, 그 다음에 D 코드 레파라. 기뻐 요, 다시 G로 가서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둘, 셋, 넷. 여기까지는 괜찮으시죠? 자, B가 나오죠. B는 C, C, 레샵, 파샵 이렇게 돼요. C, 레샵, 파샵. 이걸 한꺼번에 잡아볼까요? 예수께로 자, 이렇게 될 거예요. 예수께로. 그 다음에 E 마이너가 나오는데요. 이건 그냥 가르쳐 드릴게요. 시미솔. 원래 미솔시라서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 갔다 여기 갔다 하면 헷갈리시니까 제가 거기 적어드린 대로 시레파, 그 다음에 시미솔, 시레파, 그 다음에 나는 기뻐요, 셋, 넷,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예수께로 가면 D 레파라 G, 걱정 근심 없고 D 정말 즐거워 G. 자, B. 자, 시레파 샵 예수께로 시미솔 시레파 나는 기뻐요 셋 넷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아셨죠? 만약에 이것도 어려워요 선생님 이렇게 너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특히 우리 어린이들 중에 혹시 또 어려운 친구들 있잖아요. 하나만 하셔도 돼요. 이렇게 G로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이렇게. 자, 괜찮죠? 자, B를 C를 치시고 E 마이너라고 써 있는 걸 미를 치시고 다시 B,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이 찬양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이 찬양 너무 예뻐요. 동요 같잖아요. 그죠? 우리가 어릴 때 많이 부르던, 교회에서 많이 부르던 찬양인데, 자, 이걸 같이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화음 다 잡는 연습. 예수께로 가면 셋, 넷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둘, 셋, 넷. 자, B. 깨러 가면 여기가 어려워요. 나는 기뻐요. 둘, 셋, 넷. 셋, 넷. 어때요? 괜찮으시죠? 그럼 하나짜리로 해봐드릴까요? 시작. 솔, 레, 레, 레. D.
셋, 넷. 둘, 셋, 넷. 셋, 넷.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걸 진짜 멋있게 치면요, 멋있진 않아요. 우리가 찬양할 때 나는 기뻐요, 정말 즐거워. 자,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이렇게 치실 날이 얼마 멀지 않아요. 이건 이 정도는 쉬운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들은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 모르시면 언제든지 저에게 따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열심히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